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십사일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와 관련해 오세훈 서울시장을 강하게 비판했다. 그는 오세훈 시장이 명태균 씨와 대면한 이후 솔직히 끝났다고 봤다고 직설적으로 말했다. 정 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최고위원회의에서 명태균 증인은 오히려 당당했지만 오 시장은 십일월 팔일 특검 대질신문을 핑계로 대부분의 질문을 피했다며 직접 봐도 참 안타깝고 옹졸했다고 지적했다. 이어 그날은 오세훈 시장 인생에서 가장 치욕적인 날이었을 것이라며 변호사들도 감싸주기 어려운 상황 같다. 서울시장 재선은커녕 사회생활도 쉽지 않을 것 같다. 그래도 잘 버텨내길 바란다고 덧붙였다. 앞서 이십삼일 국정감사에서 명태균 씨는 오세훈 시장과 공개적으로 맞대면했다. 오 시장은 이천이십일 년 사칠 보궐선거를 앞두고 명 씨로부터 비공개 여론조사 자료 십삼 건을 받아보고 자신의 후원자인 김모 사업가에게 비용을 대신 지급하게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. 이날 오 시장은 십일월 팔일 대질신문이 예정돼 있다며 구체적인 답변을 피했고 이에 명 씨는 오 시장이 나에게 울면서 부탁했다. 일곱 번이나 만났다고 주장했다. 또 명 씨는 김영선 전 의원이 오세훈 시장을 위해 도와달라고 요청해 내가 나섰다며 김 전 의원이 오 시장을 정말 좋아해서 시장으로 만들려고 했다고도 말했다. 국감 도중에는 김영선이 오 시장에게 계속 문자를 보냈고 연애편지 같은 내용도 있었다고 폭로성 발언을 이어갔다. 박덕흠 국민의힘 의원과의 질의에서도 명 씨는 오 시장이 김 전 의원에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며 내가 여기서 다 폭로할까? 라고 말해 장내가 술렁이기도 했다. 한편 김영선 전 의원은 이십사일 김건희 여사의 자본시장법 위반 재판의 증인으로 출석해 내가 명태균 씨에게 오세훈 전 의원을 도와달라고 요청한 건 사실이라면서도 두세 번 정도 같이 만났을 뿐이며 이후엔 명 씨가 오 시장을 만날 때 가끔 배석한 정도였다고 해명했다. 그는 오 시장과 명 씨 모두 약간의 과장은 있는 것 같다며 더 말하면 오해만 커질 수 있어 조심스럽다고 말을 아꼈다.